와, 이글루다. 한겨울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. 이렇게 운동장에 눈이 많이 쌓이면 아이들은 축구도 하고 눈싸움도 합니다. 눈밭에서 뛰놀던 아이들이 예쁘게 이런 것도 만들어 놓았네요. 참 귀엽습니다. 눈이 무척 많이 내린 날 다음날 학교에 출근을 하는데 이상한 것이 보였습니다. 멀리서는 무엇인지 잘 몰랐는데 가까이 다가가니까 알겠더군요. 아이들이 만든 이글루였습니다. 너무 잘 만들었죠? 참 이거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요? 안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게 또 해 놓았네요. 한번 보실까요? 애들이 이글루를 만들었어요. 네, 멋있다. 이 이글루를 만든 학생들은 혹시 건축학과나 토목학과 지망생 학생들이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. 아무튼 어우, 너무 훌륭합니다. 너무 멋져요. 이 이글루가 이 자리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십이월 말이니까 어, 한 내년 일월달, 잘하면 이월달까지 누가 부시지만 않는다면 한겨울을 버텨낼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너무 멋진 이글루, 우리 아이들 참 훌륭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